의정부 영상미디어센터는 누구나 미디어를 쉽게 배우고 누릴 수 있는 시민을 위한 미디어 놀이공간입니다. 다양한 미디어 체험시설이 있어서 직접 쇼호스트나 아나운서처럼 방송을 체험하실 수 있고요. 매 분기마다 다양한 미디어 교육과 또 상영을 기획하고 있어서 성별, 연령별, 계층별에 구애받지 않고 영상 미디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시민들이 생활 속에서도 자연스럽게 미디어를 통해 소통하고 더 나아가 지역사회가 원활한 교류를 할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의정부 영상미디어센터의 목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의정부 영상미디어센터에서 홍보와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전여진이라고 합니다. 네, 의정부 영상미디어센터는 미디어와 관련된 다양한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미디어 교육을 운영하고 있고요. 장비와 시설 등을 대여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상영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서 매주 토요일이랑 금요일마다 정기 상영을 보실 수도 있고요. 또 시민이 스스로 영화제 프로그램을 기획할 수 있는 시민영화 프로그래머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매달 보내주신 사연을 추첨해서 가족 사진을 촬영할 수 있는 행복사진관하고 또 오래된 비디오 테이프를 디지털 영상 파일로 변환시켜주는 디지털 영상 복원 사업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영상 복원은 저희 의정부 시민을 대상으로 운영하고 있는 시민 행복 프로젝트 사업 중 하나인데요. 의정부에 거주하시는 시민분들을 대상으로 추억의 아날로그 테이프를 디지털 영상 파일로 변환해드리고 있습니다. 중장년층 분들이 비디오 테이프를 많이 가지고 오세요. 우리 가족들의 추억이 담긴 그런 비디오 테이프를 가지고 오셔서 꼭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자기 아들의 어릴 적 사진이 보고 싶으신 분들, 어릴 적 결혼하셨을 때 그런 추억 같은 거를 영상 파일로 복원을 해달라고 가져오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네, 의정부 영상미디어센터는 이천십칠 년도 개관 이래로 매년 분기마다 열 개에서 스무 개 내지 미디어 교육들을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상영관에서 정기 상영과 기획 상영 역시 운영해오고 있고요. 이러한 미디어 교육과 미디어 상영 사업, 장비 시설 대관을 통해서 의정부 시민들이 주로 어떻게 미디어를 활용하는지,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미디어로 소통하는지와 같은 다양한 데이터베이스를 꾸준히 구축하고 있습니다.
의정부 영상미디어센터는 모든 시민을 위한 열린 공간이니까요. 영상미디어센터에 관심이 있다면 언제든지 방문해주세요.